최대한 삼월 말까지 키를 많이 키우기 위해서 올해는 시월 일일 날 호밀 파종을 한 겁니다. 근데 저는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삼월 말 되기 전에 최소 한 일, 일 미터까지만 키가 좀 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일 미터가 지상부로 크는 만큼 일 미터를 땅에 파고 들어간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경반층 파괴. 뿌리가 깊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좋죠. 위에만 치게 되면 뿌리는 그대로 남아서 썩을 겁니다. 그러면 그 뿌리 썩은 자리가 이제 공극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공기가 들어가고 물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. 그럼 배수가 엄청 좋아지겠죠. 그리고 실뿌리들이 그 공극 사이로, 그 뿌리가 있던 자리로 침투에 들어가면서 땅속에 있는 양분을 먹을 수 있다. 그럼 이제 그 땅속 삼십 센티미터 밑에 있는 미지의 세계에 있는 몇십 년 동안 아니면 몇백 년 동안 들어가 보지 못했던 그 땅속 토양 삼십 센티미터 밑에 있는 양분을 그때부터 빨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